컬럼비아와 일본 현지 패션 브랜드 프릭스스토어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발매된 나일론 집업 자켓입니다. 일자 커팅의 하이넥 디자인으로 깔끔한 룩을 연출해줍니다. 컬럼비아 로고가 음각 처리된 지퍼 손잡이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왼쪽 가슴에 컬럼비아 브랜드 로고가 캐주얼한 name tag 스타일로 포인트되어 있습니다. 왼쪽 어깨에는 브랜드 로고가 자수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컬럼비아의 독자적인 옴니실드 발수 기능으로 다소의 눈비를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양 사이드에는 자연스러운 각도의 지퍼 포켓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핏감의 밴딩 소매를 채용했으며 왼쪽 소매에는 옴니실드 로고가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매트한 발색으로 부담없이 코디 가능합니다. 너무 스포티해 보이지 않는 심플한 스타일로 데일리, 아웃도어, 여행 등 다양한 방면에서 높은 활용도를 보여주는 아우터랍니다.